26번은 y는 1이랑 y는 3이 만나는 녀석에 대해서 저 녀석과 AB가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뭐 이제 그걸로 풀면 되겠죠. 근데 지금 그림 자체가 어떤 상황이에요?
그 직선이 있고 이렇게 유리 함수가 있어서 그 사이에 약간 동그랗고 직선 딱 되어 있는 모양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유리함수 옆으로 한 칸 옮긴 거니까. 그지? 응. Y는 1, 그치? Y는 3 만나는 거잖아. Y 1 나오려면 얼마야? 1 나오려면은
2요.
응?
네?
4 아니야?
4.
4지, 4. 1 나오려면 4.
3 나오는 게 2.
3 나오는 게 2인가요?
네.
그렇지, 3 나오면 2겠지. 그러면은 자, 여기가 지금 3이니까 자, 여기지, 여기.
음,
여기가 2라는 거지, 그쵸?
네.
그 다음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이제 4죠. 요런 녀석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이런 모양이죠.
네.
그러면 자, 약간 요런 거 아니야? 여기가 지금 점근선의 교점이잖아. 점근선의 교점이지.
네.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자, 얘를 이렇게 올렸어. 얘가 몇 콤마 몇이야 지금? 2,3이지. 얘가 몇 콤마 몇이야 얘가? 4,1이지.
네.
그 무슨 말이냐? 얘에게서 두 칸 가면은 얘 두 칸 내려왔지.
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녀석과 이 녀석은 직선이 어떻게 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지. 기울기 마이너스 1이라는 거지. 자, 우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갖고 노는 거 잘하잖아, 그치? 자, 이걸 가지고 하는 건데, 자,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뭐겠어? 자, 이 넓이 구하는 거지.
네.
자, 이 넓이를 구한다는 거는 그냥 이대로 해도 되고, 뭐 귀찮으면 평행이동 시켜서 해도 상관없어요. 똑같아. 그렇게 하셔도 돼. 아무튼 저 녀석의 넓이를 구한다 라고 하면 주황색의 함수에 뭘 알아야 돼?
방정.
주황색 함수의
식.
식을 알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적분한 거를 요놈 적분한 거를 빼는 게 이제 정답이 나오는 거지.
네.
그렇게 그렇게 하겠죠.
했어요.
그렇게 하겠지. 자, 그럼 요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는데, L은, 자, Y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둘이 더하면 플러스 5겠죠.
플러스 5. 네.
절편이 둘이 합이랑 똑같다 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식으로 바로 써보자면 우리가 원하는 값은, 자, integral 누구부터 누구까지? 2부터 누구까지?
2부터 4까지.
4까지. 이 직선에서부터 마이너스 x 플러스 5 빼기 x 마이너스 1분의 3 맞죠? 자, 이렇게 답이겠죠.
네.
위에서 아래 빼는 거니까.
근데 솔직히 직선은 안 해도 되죠? 직선은 저거 뭐야? 앞에 부분은 뭐야? 기본 도형의 면적으로 가면 되지. 어떤 기본 도형? 자, 이 녀석으로 가면 되죠. 맞죠?
네.
요 길이가 2고, 요 길이 1이고, 요 길이가 이제 3이잖아. 끝났죠? 쟤는 하면 되지. 1과 3의 평균 2, 2 곱하기 4. 자, 이 녀석은 그냥 4라는 거죠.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뒤에만 하면 되죠. 자, 뒤에도 적분의 평행이동 하자. 적분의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옮겨주면은 1부터 3까지 x분의 3이죠. 자, 그림에서 안 옮겨, 그러니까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게 뭐야? 그림에서 평행이동 안 해도 적분의 평행이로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쉽죠. 이렇게 하면은 4 마이너스 뭐야? 3ln 3ln x 맞죠? 1부터 3까지 하면 되겠죠. 그럼 이거 얼마예요? 4 빼기 3 넣으면은, 자, 이게 3으로 묶어주면은 이게 0이니까, 아, 묶을 필요도 없구나. 1이 0이니까, 그쵸? 3ln 3이네요. 끝인 것 같으네. 더 할 거 있어요? 4 마이너스 3ln 3 있는 1번 답이잖아요. 어떤 부분에서 안 됐어? 네가 뭐가 어떤 부분이 안 되는지 이야기를 해보자. 뭐가 안 된 거야?
아, 아니,
말을 해봐.
그 평행 이동을 했는데, 그, K, 그 x-1을 평행 이동을 해서 k로 했는데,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아, 했어? K? K가. 아니야, 그렇게 했는 데가 아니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네가 뭘 했는지 알려줘야 돼. 그게 문제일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게 2부터 4까지면은, 그러니까 x-1일 때가 2부터 4까지면은 그거를 치환했을 때는 1부터 3까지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2부터 4까지로 냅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봐봐. 네가 그렇게 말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 너는 지금 뭘 하려고 한 거냐면은, 자, 봐봐. 선생님이 정확하게 진단해줄게. 너 방금 치환하려고 했다 했잖아.
네,
그러니까 너는 이 녀석을 어떻게 하려고 한 거냐면은 치환적분을 하려고 한 거야. 그치?
네.
자, 선생님이 한 거는 그게 아니라 나는 평행이동을 한 거야. 그치? 자, 그러니까 너가 이걸 알아야 돼. 치환적분이랑 평행이동은 달라. 방법 자체가 다르다고.
음,
결과와 의미는 똑같은데 치환적분이랑 평행이동은 기본적으로 다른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은 네가 치환적분을 하려면 치환적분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평행이동을 하려면 평행이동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자, 선생님이 이거 이야기 한번, 이걸로 한번 얘기해 줄게. 자, 우리가 봐봐. 2부터 4까지 자, x-1분의 3 dx를 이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세 가지로 설명해 줄 테니까 다시 요번에 개념 복습이라 생각하고 봐.
<clears throat> 잘 봐. 자, 중요한 내용이야. 지금 너가 이런 데가 흔들리고 있는 거야. 너희가 지금 너가 이런 부분을 잘 하고 있는 게 아니다. 너 지금 이걸 제일 못 하고 있는 거야. 이걸 잡아야 돼. 흔들리는 걸 꽉 잡아야 된다고. 자, 너가 그러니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 이게 딱 보면 무슨 생각 드는지. 자, 이거 보면 치환적분 하고 싶다 생각 들었어? 자, 선생님 말 잘 들어봐. 자, 이렇게 쉬운 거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자, 무슨 말이야? 자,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자, 그냥 해볼게, 선생님이. 그냥 해볼게. 자, 3이라는 거는 계수지, 상수지. 앞으로 나가도 되잖아, 그치? 자, 앞으로 나가고, 자, 이 녀석을 x-1분의 1 부정적분한 뭐야? ln x-1 절대값이 맞지?
네.
자, 그냥 이거 하면 돼. 자, 2 넣으면 뭐야? ln 1이니까 0이잖아. 쓸 게 없어요. 4만 넣으면 되니까 이게 얼마냐? 그냥 3ln 3이지. 아, 이거야. 그냥 해도 돼. 그냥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자, 두 번째. 자, 치환적분 해보자. 치환적분. 치환적분 해볼게요. 자, 치환적분을 할 때는 선생님이, 자, 과거로 돌아가자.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선생님은 그대로 맨날 똑같이 말해준단 말이야.
x-1은
그렇지. 내가 치환하고 싶은 녀석을 먼저 t로 놔.
2분
양면을 음함수의 미분법을 해. 이렇게 되지.
dx는
그 다음에 밑에다가 t의 범위를 바꿔, t의 범위를 하니까 2 넣으면은 1부터 4 넣으면 3까지 바꿔. 자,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꼭 반드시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식을 바꾸라고. 3은 밖으로 꺼내고, 맞죠? x t분의 1 dt 됐잖아. 응. 자, 그러니까 3을 밖으로 계속 꺼내주고 ln 절대값 t 그 녀석에다가 맞지? 1, 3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거는 3ln t, 3ln 3이죠. 맞지? 자, 이게 치환적분 한 거야. 맞지? 맞지? 자, 선생님이 방금 나는 어떻게 풀었어? 선생님은 평행이동을 참 좋아하지. 평행이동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은 분명히 정확한 수학적 개념으로 푸는 게 맞거든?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선생님은 평행이동을 좋아하고 하라고 하는 거야. 맞지? 자, 근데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치? 자, 여기는 도형이동이라 그랬어? 여기는 점의 이동이야. 도형이동이라는 거는 내가 x 대신 x 플러스 1을 넣었다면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간 거기 때문에 얘는 1씩 빼줘야 되는 거야. 그거만 알면 된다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는 거야? 1부터 3까지 x분의 1 dx 끝. 이거보다 쉬운 게 어디 있어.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 3 곱하기 ln 절대값 x 1부터 3이니까 3ln 3 맞죠? 이런 거지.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가 무슨 방법을 선택할 것이냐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자, 선생님은 이렇게 생각해. 선생님은 너가 방금 전에 치환적분 했잖아. 자, 이런 문제는 이거 하면 안 돼. 자, 왜 하면 안 될까? 너무 번거로워. 너무 번거롭다고. 그러니까 좋긴 한데 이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말고, 그러면 그냥 풀든가 평행이동을 하든가 해야겠지. 그래서 선생님은 나도 내가 수능을 봐도 나도 평행이동 하겠다 이거야. 근데 정말 만약에 내가 평행이동에 자신이 없어. 그럼 이런 거는 그냥 적분해야지. 왜냐면 그냥 적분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잖아. 근데 그냥 적분했을 때 내가 불안한 건 뭐야? 나는 식이 조금 단순했으면 좋겠어. 식이 복잡하면 괜히 불안하잖아. 그치? 실수할까 봐 불안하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거보다는 이게 낫다 이거지. 식이 단순해지니까. 하지만 뭐가 중요하다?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야. 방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치? 맞아? 이것만 알면 돼. 자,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제대로 이야기해보자. 치환적분이 쓸모없는 거냐? 그건 아니야. 어쩔 때 치환적분을 썼어? 내가 치환하려고 하는 식이 너무 복잡할 때, 그때 쓴단 말이야. 예를 들면 2x 플러스 1을 치환하고 싶어. 그게 평행이동이 돼? 그건 안 되잖아. 그치? 그때는 무조건 치환적분이야. 그러면은 2x 더하기 1은 t 한 다음에 미분, 양변 미분해주고, 그 다음에 적분 구간 설정하고 그거 집어넣으면 끝이야, 무조건. 근데 그런 게 아니면 평행이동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라고. 자, 26번 잘 나왔죠? 문제 없죠? 자, 넘어가서 30번. 전 같으면 30번이 킬러 문제인데, 그쵸? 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짜 28번이 킬러 문제입니다. 28번이 훨씬 어려워요. 자, 30번 볼게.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써줬는데, 선생님이 느끼는 바가 뭐라 그랬어? 요즘 수능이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 비해서 학생이 봤을 때는 어려워 보이는데 선생님이 봤을 때는 쉬워 보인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게 난이도 격차가 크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야? 30번을 보면서 어떻게 볼 줄 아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자, 이것도 중요해. 잘 봐봐. 자, 실수 전체 집합의 미분 가능한 함수 fx, 그 다음에 연속인 함수 gx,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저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것도 얘기해 줄까? 거기서 봐봐. 거기서 fx는 뭐가 가능하다 했어? Fx는? 미분 가능이지. 맞아?
네.
자, gx는 뭐라 나와 있어?
연속.
연속이 나와 있지. 자, 안 이상해? 안 이상하냐고. 이상하지 않아? 아, 이것만 봐도 뭐 문제 볼 필요가 없어. 이것만 보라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안 이상하냐고.
뭐가 이상해서 저도 이상해요.
<laughs> 아니, 너 13번 틀렸잖아. 분자에 x제곱 있었잖아. 안 이상해?
아, 뭔가 해야 되는구나.
많이 풀어봤잖아. 얘네가 쓸데없는 걸 놓치지 않단 말이야. 무조건 뭐가 있으니까 그렇게 노는 거야. 맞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안 이상해? 여기서? 아무 생각이 없어? 이거 보고도?
뭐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 좀 심각한 거야. 너 진짜 좀 심각한 거야. 좀 더 몰입해야 된다. 아. 아니, 왜 얘는 미분 가능이 아니냐고.
아,
아, 이거 미적분이잖아. 얘 미적분이야. 수투 아니라고.
아,
얘 미적분이란 말이야. 얘도 미분 가능하고 얘도 미분 가능하면 되잖아. 근데 왜 미분 가능하단 말이 안 써져 있냐고, 여기에.
아, 꼭지점 같은 게 있을.
아니야. 그 말 하고 싶은 게 아니야. 얘는 미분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 문제에서는.
아,
GX를 미분한 일이 있다, 없다? 없다는 이야기라고. <laughs> 그 말이잖아. 자, 왜 이 녀석이 미가란 말이 없냐면, 왜 미가가 아니냐 이 말이 없냐면은 미분을 안 할 거니까. 자, 미분을 뭐 할 예정이야? 안 할 예정이라고. 그러니까 저거를 뭐 미분한다던가 이런 게 아니야, 이 문제는. 그러니까 근데 연속 조건은 뭐야? 뭐 하겠다는 거야, 얘를? 적분만 하겠다는 거야. 정적분은 연속이긴 하면 성립하기 때문에 정적분을 하겠다는 뜻이죠. 적분이나 정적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적분만 할 거다. 적분만. 그 뜻이야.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도 물론 이게 100%는 아니겠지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왜냐면 내가 안 하려고 하는 게 있다면 안 할 거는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내가 생각할 양이 줄어들잖아. 범위가 줄어들잖아. 그치? 이런 걸 해주는 게 수능이야, 지금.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도 그냥 넘어가지 말고, 아, 그런 생각을 해주라 이 말인 거지. 빠르게 1초 만에 하란 말이야. 자, 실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gx 이야기가 나와 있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나와 있다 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걸 보자마자 우리는 뭐 하고 싶어지냐면은 gx가 봐봐, 두 칸 밑으로 내려가면은 integral gx, integral x, gx란 말이 있고, 문제 푸는 것도 integral 뭐 여긴 gx가 없구나. 아무튼 밑에 gx가 두 개나 있잖아. 그럼 gx 알고 싶잖아. 근데 gx를 알 수 있는 형태잖아, 이거는. 왜? ln 밑을 옆으로 보내주고 로그의 성질로 보내준 다음에 계산하면 gx 나오잖아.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은 뭐겠어? gx를 써주는 거야. Gx 한번 써주자. 그러면은 ln의 밑은 exponential이기 때문에 exponential이 옆으로 확대 이사를 가게 되면은 exponential fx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자, 거기다가 분모를 곱해주면은 앞에 한 녀석은 1이네. 그냥 이거 한 녀석은 이거고요. 또 한 녀석은 xf prime x한테 곱하면 되니까 xf prime x exponential fx겠죠.
어,
맞아? 자, 이렇게 이거는 이거 못하는 사람 누가 있어? 이거 누구나 하잖아, 그치? 자, 근데 자, 이 식을 쓴 다음에, 자, 이 식을 내가 썼잖아. 자, 어떤 느낌 들어? 이 식 보고 뭔 생각 들어? 아무거나 말해봐.
적분, 음,
이거를 적분, 우리 잠시 후에 적분하는 값을 써야 되잖아, 그치? 저 식을 보고 드는 생각이 뭐가 있냐 이 말이에요.
음,
별 생각 없어요?
아니, 뭔가 약간 찝찝하긴 한데, 이도 찝찝한 거.
찝찝하다고요? 그냥 일단 복잡하긴 하지. 복잡하잖아. 복잡한데 뭐 약간 아무 생각이 안 드냐 이거지, 선생님 말은.
아니, 그 적분을 하면 좀 간단,
저번에 좀 적분하면 간단해지냐고?
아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봐봐. <clears throat> 자, 잘 보세요. 무슨 생각 들어요?
저거 묶어야지? 저거 묶은 거 푸는 거잖아요.
저걸 썼는데도 그런 말이 나오는 거야? 자, 무슨 생각 들어요?
어?
안 들어요?
아, 그죠. 아니, 그, 어, 에, 아, 그, 미그금. 아, 미그금. 미그금.
미그금이잖아. 뭔가를 뭐 한 거야, 뭔가를.
미분한.
미분한 거잖아. 했어?
네, 네, 네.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뭔가가 뭐야?
X, F, X.
엥?
X, E, F, X.
Exponential fx제곱 미분한 거잖아. 이거라고. 이게 보여야 문제가 쉬워지는 거야. 한두 번 해보냐 이거? 맞지?
그렇네요.
갑자기 이게 보이는 순간 미친 듯이 문제 난이도가 땅바닥으로 그냥 내리 꽂아져 버려 그냥. <laughs> 이것만 보이면 끝이야, 끝.
아니, 아니, 여기 GX도 다 나와 있으니까.
간다. 자, 간다. 첫 번째 식 간다. 1부터 2까지 누구 있어? GX 맞아? 자, GX, DX 맞냐?
네,
맞지? GX, DX. 자, 이거는 이 녀석을 뭐하고? 이 녀석을 얘를 뗀 다음에 2랑 1 넣는 거잖아. 아, 맞지? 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그치? 자, 2 넣는다.
네,
F2. 자, 빼기 1 넣는다.
이거 맞아? 자, 이 녀석이 얼마라 그랬냐면 문제에서 수로 줬지, 수로. 그치? 값으로 줬단 말이야. 30. 4지. 자, F1이 얼마야? ln 4ln이니까 ln 16이지. ln 16 여기 올라가면 그냥 16이지. 넘어가면 50 맞아? 2의 exponential f2의 제곱은 25.
20,
그렇지. 자, 문제 없지? 지금까지 문제 없죠? 간다. 두 번째. 두 번째 가요. 네, 두 번째 식. 자, integral 1부터 2까지 x. 자, 얘는 이 녀석이죠? 자, 우리 뭐 할 차례? 우리 뭐 할 차례?
음,
아, 무슨 적분? 얘가 누군가의 미분인 거잖아.
음,
아니, 써줘야 돼, 또? <laughs> 아니, 바보가 됐어, 얘가. 바보야? 바보야? 소연이 바보야? 아니지. 자, 얘가 누구야, 지금 얘가? 얘가 지금 x 누군가의, 그치?
2, X,
누군가의 이거잖아, 그치? 뭐 해야 돼? 우리 적분하는 거잖아, 그치? 뭐, 무슨 적분해야 되냐고.
왜,
아, 왜 이래? 정신 좀 차려, 진짜로. 아, 돌겠네, 진짜. 왜 이래. 곱해져 있잖아, 두 함수가.
네,
그 무슨 적분?
7,
부분 적분하는 거잖아.
아,
다시 개념 또 다시 이야기해야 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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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잖아, 그치? 곱한 함수의 적분은 부분 적분이라고, 그냥.
네.
근데 그 우리가 별명으로 뭐라 부르겠어?
그적, 마, 비적.
그렇지, 그거 하는 거잖아. 자, 이 녀석을 당연히 적분해야겠지?
네,
그러면 얘가 떼지는 것 뿐이니까 그적이잖아. 끝났잖아, 그치? 아, 또 올리게만 하라니까? 별거 없어, 진짜로. 잘 복습하고 또 올리면 끝이야. 제 말 믿으라니까, 진짜로. 시킨 대로만 하라니까. 2등급 그냥 나와요. 진짜로 다 가르쳐주고 있어, 진짜. 1등급은 아니야. 1등급은 너무 쉽게 넘을 수 없어. 1등급은 진짜 다 공부하고 엄청난 오기와 노력과 운이 따라줘야지 딱 끝나는 거야. 컨디션까지 이렇게 해야 끝나는 건데 2등급은 된다니까, 진짜로. 믿어보라니까. 자, 간다. 그냥 두고 적분할 거지.
네.
뭐라 쓰는 거야? X의 제곱 exponential fx 제곱.
X의 제곱,
이 녀석을 한 다음에 1, 2. 맞죠?
네.
잘 봐라, 잘 봐라, 잘 봐라, 잘 봐라, 잘 봐라. 놀라지 마라. 잘 봐라, 잘 봐라, 잘 봐라. 자, 이거를 이제 미분하고 얘를 쓰지.
1,
얘 적분을 쓰잖아. 그럼 이게 뭐야?
2의, 야, X, 네?
어? 네? 아, 그렇네.
<laughs> 그렇네. 그렇네. 이게 답이라고. 이게 답이야. 이제 답을 지금부터 간단하게 K라고 쓸게, 이렇게. 해보자. 자, 그러면은 얘는 1을 집어넣지. 4. 아까 이걸 25라고 그랬지. 25. 가져와, 25. 이렇게 25. 자, 이름은 또 얼마야? 이거 아까 얼마로 했어? 이거 16이라며. 맞지? 빼기 K. 이게 얼마라 그랬어? 53. 됐잖아, 그죠? K가 얼마예요? 100에서 16 뺐으니까 80. 4 빼기 50. 3이니까 정답 얼마? 30. 너무 쉽잖아. 어떤 느낌이야? 막 나 선생님 손이 부들부들 떨릴 것 같아. 너무 쉬워서.
어, 그렇네요.
엄청 쉽지 않냐? 너 이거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도 풀었어. 별 2개짜리에서. 이거 쉬운 거야, 진짜. 맞지? 자, 어떻게 반성해야 될까? 자, 반성을 많이 하고 제발 부탁인데 다시 풀어. 이건 내가 푼 거야. 네가 풀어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했지. 다시 푸는 거를 뭐라 해야 되지? 다시 푸는 연습을 무시하면 안 돼. 이게 엄청 중요한 거야. 왜냐면은 그래도 네가 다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선생님도 똑같아. 선생님도 그래. 문제만 본 다음에 다시 생각해. 다시 생각하고 뭐부터 해야 되지? 조건 뭐 써야 되지? 이러 다시 읽어보는 거야. 그 다음에 똑같이 다시 해보는 거야. 외워서 하는 게 아니야. 외우려고 하지 마. 외워봤자 필요 없어. 똑같이 나오겠냐? 안 나오겠지. 그러니까 그냥 똑같이 이렇게 하는 거야. 시작하면 이런 거 읽으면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GX를 찾으려고 해야겠지, 당연히. 왜냐면 밑에 GX 적분이 있으니까. GX를 이렇게 적자마자 바로 그래서 이거는 모양이 예사롭지 않다. 아, 미그금이 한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적는 순간 문제 난이도가 어떻게 돼? 미치듯이 밑으로 그냥 문제 난이도 땅바닥에 떨어지는 거야. 이것만 알면.
그렇네요.
그 다음에는 집어넣어서 네가 이 계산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계산되는 거고, 이런 데서 이제 여기서 한번 너 아까도 여기서 걸리더라고. 선생님이 또 걱정되는 게, 저번에 선생님이 적분에 대해 한번 쭉 써줬었어.
네.
무슨 적분, 무슨 적분 언제라 이런 말 써줬는데, 선생님은 봤을 때 원래 이 정도 써주면 너가 그냥 바로 부분적분이라고 말하든가 그적마미적이라고 한다든가 이렇게 말이 나와야 돼. 지금 그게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게 걱정이야. 그건 무슨 말이냐면은 너가 다시 풀어보고 그 용어를 네가 입 밖으로 내뱉어야 돼. 부분적분, 그적마미적 말을 해야 돼. 그러면 너도 모르게 그게 몸에 체화가 되는 거야. 그게 바로 실전에서 너가 도움이 되는 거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빨리 그렇게 해줘야 돼. 막 부끄럽다 민망하다 생각하지 마. 말을 해야 돼. 말하고 다시 풀어보고. 됐죠?
쌤, 이거.